안녕, 설기예요. 제가 구독자 50명을 드디어 달성했습니다. 그래가지고 얼공을 하게 되었는데요. 얼공하기 싫지만 공약을 지키기 위해 하게 되었습니다. 50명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자주 찾아와 주시는 분들 너무너무 감사합니다. 자, 그래가지고 옷이 살짝 이상하네? 옷 갈아입고 올게요. 그래가지고 이제 뭘 해야 될까? 뭘 해야 될까? 뭘 해야 될까? 50명 너무너무 감사해요. <laughs> 근데 얼공을 해야 돼. 불러 지워주세요. 뭐야, 나 왜 이렇게 나와? 헐. 나 겁나 못생기게 나오는데. 죄송합니다. 이게 본설기의 모습입니다. 숨겨서 죄송합니다. 너무 50명이 얼마 안 됐는데 너무 빨리 얼공을 했나 싶네요. <laughs> 아니, 진짜로 얼공을 좀만 늦게 했어야 되는데 유튜브 분들 한 1000명 돼도 얼공이 빠른데 저 50명 돼서 얼공을 했단 말이에요? 얼공을 하고 싶지도 않았어. 근데 라이브만 하고 싶었어. <laughs> 그래가지고 이렇게 얼공을 걸고 <laughs> 하게 되었습니다. 그러면 너무너무 감사하고요. 100명 공약을 발표하도록 하겠습니다. 100명 공약은요, 바로 반모자를 뽑겠습니다. 반모자 뽑게 되면은 네, 그렇습니다. 반모 하시면서 톡방도 만들어 볼 거고요. 톡방은 부모님의 허락을 맡아가지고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리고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모두 안녕!